아, 뭐 이런, 이분 누구지? <laughs> 특이하네요, 아이디가. 자, 귀마 쪽 찾길 열고요. 자, 그냥 국 내리고 양차 합세 한번 해볼게요. 자, 차 올리고 달려가겠습니다. 차를 한 칸 올리는 거 아니면 뭐 병을 돌리는 거, 차가 먼저 빠지는 거, 여러 가지가 있죠. 아, 이렇게 하면은 자, 귀상에 나가겠습니다. 돌리지 못하게 해야죠. 자, 살을 일단은 닫아야 되는데 이게 아, 아직까지 어느 쪽 살을 닫는 게 좋은지 제가 아직 정립이 안 돼 있어요. 스톡피쉬는 이렇게 닫으라고 하거든요. 이 상황에서 이렇게 닫죠, 그냥. 저는 이쪽으로 닫는 게 맞는 것 같고, 아예 그냥 이쪽을 철벽을 쌓아버리네. 지금 설마 이거 때릴 수가 있나요? 이걸 때리면은 찌르고 갈, 갈 때 가면 안 되는구나. 그리고 다음에 이제 귀상이 나올 게 거의 확실시 되는데, 아, 약간 좀 그러네. 이렇게 두니까. 바로 때린다고요? 자, 양포분할 하죠. 예. 올리긴 올려야 돼요, 이거를. 어느 순간에는. 올리면은 한 칸 빠져서 상 달라고 할 게 뻔하니까 상이 어디 가야 되는데, 뭐 밀어버리죠, 이거는. 지금 뭐 때리잖아요. 예, 밀어야 되고. 자, 지금이 여기로 오나요? 여기로 오면은 이거 어떻게 달리지? 중포해야 되나? 여기로 올 수도 있고, 아, 여기 올 수도 있네. 여기 오면은 조금 애매하네요. 그러네.
자, 상으로 여기 조를 때리겠죠? 무조건. 그러면은 이제 귀포를 하면은 어디를 차가 피할 텐데, 그때 저도 뭐 여기 때리고 그러고 둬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좀 애매하네요. 자, 무조건 때릴 거예요, 이거는. 기세상. 자, 여기를 올지 아니면은 다른 데 갈 수도 있을 것 같고, 여기 올 수도 있을 것 같고, 선수를 잡아야 되니까 일단은. 아, 이게 대회가 코앞이다 보니까 더 약간 <laughs> 신중해지네. 도망가니까 지금 먹으면은 먹고 때리죠 뭐. 자, 이분은 고민하는 거는 상이 돌아가는 걸 고민하는 건데, 글쎄요, 이게 너무 좋은데. 가자! 갑시다. 누르겠죠, 무조건. 이 교환이 어떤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를 안 먹고 중앙상을 다시 돌아가는 걸 택했는데, 여기 무조건 때릴 거, 때리겠죠? 여기 악화를 시킬 것 같은데, 보자 보자 보자. 자, 일단은 기물상으로 더 손해봤어요. 여기서 양병이 날아가가지고 이쪽에서 뭔가 반격을 해야지 재미가 있거든요, 안에서는. 감각적으로는 여길 때려야 될 것 같은데, 때리는 것도 솔직히, 아, 때리죠. 때리는 게 됩니까 이게? 자, 저도 먹겠습니다. 다음에 이 마가 상이 잡아줘요. 그래서 그냥 마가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. 먹질 못해요. 상이 잡아줘서 이 자리가 너무 좋죠? 고등마가 나올, 나올 수도 있나요? 근데 고등마 나오면 뭐가 문제냐? 상이 뜨면서 언제든지 상장군이 노출됩니다. 다 어떻게 기물이 유기적으로 잡아줘서 별로 이게 묶인 느낌이 안 들어요. 아, 멱을 막네. 아, 이렇게 두는구나. 이게 지금 여기로 빠지면서 차를 걸고요. 그럼 이제 말을 먹을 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 이마가 여기 포를 먹을 수, 먹고 둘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당기고 두는 게 더 안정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당기면은 여기로 오고, 또 당기면은 넘기고, 마가 이렇게 가면은 당기는 게 더 좋을지, 마가 빠져서 차포를 거는 게 좋을지. 극단적으로 두면 이게 더 극단적인데, 가면은 때리고 먹으면은 당기는 게 좀 더 맞는 정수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당기고 당겨야죠. 형태로 봤을 때는 이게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뭐 거의 절대적으로 여기를 넘길 거고요. 밀고 밀어도 되는데 제 생각은 이제 이렇게 쓸고 마가 이렇게 뜨려고요. 예, 마가 이 자리에 가서 기물이 되게 유기적으로 잘 지켜줘가지고 밀고 밀어도 물론 좋습니다. 그게 더 좋을 수도 있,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녹을 것 같죠? 기물 위치가 너무 좋아서 중앙이 짱짱해서. 아, 이거는 착각이죠. 이분은 산길을 못 봤어요 지금. 여기 중앙 졸도 이 상이 잡아줘요 지금. 다 지켜줘요 어떻게 보면은. 기물들이 묘하게. 아, 이제는 때리면, 때릴 수가 있네요. 아, 막, 기물이 막혔네 이제. 한 대 때립시다. 자, 여기 걸려있으니까 틀겠죠. 그쵸? 예, 틀라고 이제 하는 거죠. 자, 이러고 일단 얘는 중앙졸은 가볍게 추죠. 그 대신에 이제 하포하면은 이쪽이 부담스럽지 않느냐 물어보는 거죠. 요거는 내주겠습니다. 그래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먹으면 점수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. 그쵸, 먹는데 자, 봅시다. 다음에 이제 몇 마로 오면은 죽죠?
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아, 궁이 들어온다? 궁이 들어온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차가 피할 수밖에 없는데 포로 말을 귀마를 먼저 때리고 장군 치는 게 좋을지, 아니면 차가 여기를 달라고 가는 게 좋을지. 달라고 가면은 차가 빠져서 지키나요? 때리면은 먹고 장군 칠 때 내려가면 여기까지 먹는데 그리 두는 게 좋을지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붙자고 해보죠. 그러면은 뭐 차가 붙던지 차가 붙던지 예, 둘 중에 하나죠. 먼저 때리고 장군 칠 수도 있는데 좀 어떤 게 좋은지 판단하기 어렵네요. 저는 지키라는 거예요. 형태가 워낙 안 좋아가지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나쁘잖아요. 이렇게 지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지키면 또 여기 먹고 날아가고, 이거 응수타진이 왠지 더 까다로울 것 같아가지고 차가 내려가면은 이 차가 면포 달라고 하면은 다시 넘기질 못하죠. 붙으니까. 이 수에 곤란할 것 같은데. 네, 맞습니다. 먼저 먹고 말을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요. 아, 여기 붙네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먹습니다. 먹고 때리고 먹으면 장군 쳐서 여기까지 죽어요. 지금도 뭐 바로 먹거든요. 뭔가 형태 싸움에서 어느 순간에 밀린 것 같아요. 시원하게 차로 상이요? 뒷수가 없는데? <laughs> 이런 장기가 참 한의 입장에서 두기 힘들죠. 좀 페인 분석하기가 어디서 잘못 뒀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한이 어떻게 잘못 뒀는지. 지도대국이라고 말하고 빼먹는다고 생각하면 되죠. <laughs> 만화 온다고요? 아, 만화 온다. 차가 걸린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러네. 마, 아니, 만화 오면, 아, 만화 오는 수가 요렇게 가면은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자, 움직이면 산길에 마가 죽네요. 여기를 한번 먼저 가고,
십 초 남았습니다.
그쵸. 여기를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죠? 여기밖에 없는데 벌써 조금, 아니 많이 기울었죠. 이거 먹으면은 궁으로 먹으면은 포 넘기면은 차가 죽고, 차가 먹으면은 면포가 죽고, 마에에서 먹을 수가 없네. 고달픕니다. 고달파요, 고달파. 안 먹어도 이거 뭐 곤란하죠. 차가 피하면 얘가 또 죽고 장기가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. 자, 이거는 뭐, 아, 이거는 이장군에 끝났어요. 아니다, 이장, 아, 이장군이 아니다. 이장군에 끝나나요? 아, 이것도 이겨. 봐봐. 양수 겸장이 이쪽밖에 못 들잖아요. 그럼 이장군 치면은 내려갈 때 앞장군 치면 끝나는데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궁 올라오고 이제 이장군의 외통이죠. 예, 잘 줬습니다.